어깨 위에 올려진 이름 모를 짐 하나, 비워도 다시 채워져 날 따라 걷네. 젊은 날엔 가벼운 줄 그저 배낭인 줄 알았지. 발자국이 깊어질수록 무게를 알게 돼. 인생이란 무거운 짐을 지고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을 가는 것. 넘어질 때도 짐은 내려놓지 못한 채 다시 일어나 걷는 것.
너 깡패지? 아닙니다. 건달입니다.
건달이면 점괴 비용을 더 내라. 나는 자존심이 있다. 점괴 비용 때문에 이라고 불릴 수는 없다.
내가 그 유명한 박도사다. 그 위대한 박도사님 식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앞으로 제가 잘 되겠습니까?
돈은 좀 버는데 깜방은 변소 드나들 듯 자주 가겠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최대호 아우님이 가고 나니까 혼자서 방송하는 게 힘도 없고, 아, 그래서 방송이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 뭐 저기 흥미없는 어, 콘텐츠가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조회수가 툭 떨어지고, 어, 그래서 어, 조금 의욕도 없어지기도 합니다만은, 어, 그러나 뭐 조회수에 연연하지 않고, 어, 앞으로 뭐 어차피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 그런 내용들을 한 번씩은 다 내가 기록에 남겨 놓으려고, 뭐 흥미가 없더라도 흥미 없는 내용도 또 할 수도 있고, 또 흥미 있는 또 소재도 어, 가지고 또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당분간 흥미가 없더라도 뭐 그래도 열심히 또 어, 시청해 주시는 또 뭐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힘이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번에 그 윤석열 때문에 그 도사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그래 뭐 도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살면서 막 그런 음 저도 뭐 그런 뭐 명리학이나 미신이나 이런 뭐 그런 걸 사주 같은 걸 별로 신뢰하지 않고 신봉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만은, 뭐 살다가 보니까 어떻게 또 그런 사람들을 접하게 되고 또 그게 또 관심을 가지고 또 이 이런 책자 같은 것도 이렇게 하면서 또 읽어보기도 하고 이런 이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게 아, 이 사주 명리학이라는 게 이게 그렇게 허무맹랑하고 터무니없는 이야기가 아니다는 것을 점점 느끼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제가 이제 저번에 그 윤석열하고 김건희 때문에 우리가 어 만났던 그 도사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 이러는데, 그래 지금 또 뭐 이번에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는 이분도 어 대한민국에서 아마 해방 이후에 제일 막 입에 많이 회자가 됐던 그런 어 인물입니다. 어, 출신은 경남, 경상남도 출신이고 부산에서 활동을 하고 이랬지만은 전국적인 명성을 얻었던 그런 도사, 소위 말해서 박도사라고 흔히 알려져 있는 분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뭐 우리가 해방 이후를 말하겠죠. 해방 이후에 이제 이 사주 명리학에 관해서 어, 아주 뛰어난 도사가 우리나라에 몇 명 있었지 않습니까? 앞전에 이야기했던 그 백운학이라는 사람, 그 저 서울에서 어, 그 사람은 이제 사주 명리학보다는 관상의 대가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이제 그 사람 이후에 이제 이 어, 재산 박 재산 박재현이라는 이 도사가 에, 나타났지요. 그래 이분도 이제 함양의 함양이 고향이고 함양 출신의 어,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부산에서 오랜 활동을 하고 이래서 부산에서는 많이 알려진 분입니다. 그리고 이 부산이 어, 여러분이 흔히 이제 부산 계시는 분들은 옛날에 영도, 부산 영도다리 밑에 어, 각종 점집이나 철학관들이 많았던 걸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그 근처가 다 개발이 되어 벌써 다 사라지고 없는데, 그리고 우리 어릴 적에도 이제 그 어릴 적부터도 거기 영도 다리 밑에 점집들이 있어서 우리 어머니들이 거기 가서 점을 치고 하는 걸 내가 본 기억이 나는데, 그런데 거기에 왜 그렇게 점집이 형성이 됐느냐 하면은 육이오 전쟁 이후에 서울서 피난이 내려오고 이북에서도 피난이 내려오고 해서 그 이북 사람 서울 사람들이 거기에 부산에 자리를 잡게 되면서 그래, 이 팔자를 고치다라는 이 책을 쓴 사람이 조용헌이라는 이, 이 사람은 명리학자는 아닌데 명리학에 관한, 그 다음에 풍수지리에 관한 이런 거를 뭐 책을 써서 책을 여러, 뭐 수십 권을 썼을 거예요. 그리고 뭐 신문에 칼럼도 내고 하는 유명한 그 조용헌이라는 분인데, 이 사람 책에도 이제 그런 게 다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이제 부산에 어, 그 영도다리 밑에 왜 점쟁이가 많았나? 이북에 이제 김일성이가 들어서면서 이북에서 못 살고 내려온 사람 중에서 이북에서 점쟁이, 무당, 사주, 관상 보는 사람들이, 김일성이는 공산주의니까 그런 걸 인정을 하지 않죠. 어, 그런 사람들은 뭐, 저, 저, 뭐, 잡아가거나 뭐, 숙청을 하거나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도저히 이북에서는 어, 살 수가 없어서, 어, 남한으로 다 내려온 겁니다. 그런데 왜 이북에 그 당시에 그런 무당이나 사주명리학 하는 사람이 많고 또 뛰어난 사람이 많았던가 하면은, 그 이북이 조선시대 때부터도 저기 이 조선시대에도 이북 평양, 평안도 사람, 함경도 사람을 어, 관직에 오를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그, 저, 이북을 배척을 했었어요. 그 조선시대에. 그러다 보니까 관직에 등용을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그나마 사서삼경을 어, 배우고 한학을 했던 사람들이 어, 접할 수 있는 게 주역이지 않습니까? 그 주역을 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역술이 되고 거기서 사주명리학을 공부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사주명리학에 이제 뛰어난 사람들이 이북 출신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육이오 동란 이후에 부산으로 대거 그 사람들이 내려와서 영도 다리 밑에 여러 수십 군데 그, 그런 저 점집이 있었고, 어, 관상, 사주 관상을 보는 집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부산에 이 저기 앞으로도 뭐 또 부산에 또 도사 박도사 말고도 또, 또 김중산이라는 분 도사 이야기도 한번 더 하겠습니다만, 이 박도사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 박도사는 어, 이 책자에도 물론 박도사 이야기가 상세히 나와 있고 이래서 많이 참조를 했습니다만은 또 제가 듣고 보고 했던 그 경험을 말을 하는 거고, 어, 그래 지금 어, 이 방송 시작 전에 어, 지금 뭐 만화 비슷하게 뭐 그 에이아이로 만드는 만화인데, 어, 그거를 어, 들었던 내용이 이제 제 친구 어, 뭐 건달이지만은 그 정회장이라는 그 사람이 이제 경험했던 거를 어, 저한테 이제 이야기를 전해줘서 그 이야기를 들은 바대로 이제 내가 이야기를 또 하, 하는 겁니다. 그 이제 그 친구가 이 박도사를 아, 박도사가 칠십 년대에 어, 부산에 거의 칠십 년대 말까지 팔십 년 초까지도 부산에서 대신동에서 있다가 나중에 그 수영구에 있는 수영초등학교 근처로 그 어떤 그 자기 관상 사, 이제 사무실을 걸로 옮겼죠. 수영으로 옮겼다가 말년에, 말년에 아니고 뭐 자기가 이천 년도에 별세를 했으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와서는 자기 고향 그 함양에 그 엄청난 그 저, 저 한옥을 지어 가지고 음, 그 뭐 후계, 후, 후계자도 양성도 하기도 하고 자기 어, 수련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뭐 전국 각지에서 오는 그 손님들을 거기서 맞았던 거예요. 뭐 워낙 이름 난 사람이 되다 보니까 어, <laughs> 수입도 뭐 엄청나게 많았으니까 그런 대규모의 그 한옥을 지을 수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한테 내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때는 어, 구십 년대가 되어가지고 부산에 없을 때였을 겁니다. 내보고 가자 하는데 저는 그건 안 갔습니다. 뭐 근데 그 저 내 친구 정그 회장이라는 사람은 어, 칠십 년대에 이미 박도사를 부산에 있을 때부터 잘 워낙 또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칠십 년대 자기가 그렇게 어려울 적에도 그 사람을 찾아가서 뭐 미래에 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그리고 나중에 이 사람도 이제 돈을 좀 벌고 이러다 보니까 함양까지 몇 번을 뭐 여러 번을 왔다 갔다 합디다. 뭐 개업을 하게 되면 개업 날짜를 받으러 간다든지 뭐 그래서 한 번 갔다 오더니 최, 그러니까 갔다 오더니 그때가 이제 칠십 년대 보고 처음 이제 만났을 때는 말이죠. 그 안면은 있는데 대뜸 가니까 아, 안 보는 동안에 지역 많이 살았네 이러더래요. <laughs> 그래서 야, 참, 그래서 내가 그 소리를 듣고 야, 그런 사람들은 그런 걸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혜안이 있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그런 정도의 뭐 제 친구는 그 사람을 뭐 진짜 뭐 신에 가까운 존재라고 그렇게 뭐 입이 닳도록 그렇게 어 침 마르도록 그렇게 칭찬을 합디더만은 뭐 모르겠어요. 뭐 나중에 뭐 자기 인생의 어떤 결말까지 그 사람이 말을 해주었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제 이 박재산, 어, 재산 박재현이죠. 호가 재산이고. 그 이 사람 이야기를 먼저 하죠. 이 사람이 이제 어, 천, 천구백삼십오 년생이죠. 삼십오 년생인데 이천 년대 딱 세상을 떠났으니까 어, 뭐 한 칠십을 못 살았죠. 육십 몇 살에 운명을 했는데. 이 사람이 어릴 적부터 동네에서는 신동이라는 소리를 들었대요. 신동이라는 거는 한 번 보면 한 번 보거나 듣고 이러면 절대 잊어버리질 않는데요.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 밑에서 한학도 좀 배우고, 어릴 적부터 그 벌써 한학을 배웠다는 거는 뭐 사주명리학을 하는 기초가 되죠. 할아버지한테 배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고향이 거기다 보니까 그, 그 창, 뭐 농고를, 그, 그 당시에 농, 농고라는 게 이제 오 년제죠. 오 년제 뭐, 오 년제니까 뭐 대학이 지금 뭐 고등학교하고 초급대학하고 합친 그런 기간인데, 그 창농고를 졸업을 했답니다. 그러다가 졸업을 하고 나서, 어, 졸업을 했는데 그 전에 중학교 다닐 적에 육이오 전쟁이 발생을 해가지고, 어, 그걸 진주로 나가다가 목탄차를, 옛날에 뭐 트럭이 그 뭐 나무를 떼가지고 하는 그 목탄차로 타고 가다 전복이 되는 바람에 안전병이가 됐대요. 그래가지고 한 삼 년을 뭐 학교도 못 가고 집에서 꼬박 그렇게 저 있었다고 그러대요. 그러다가 이제 뭐 그게 이제 저 회복이 되고, 어 그래 가지고 어 그 창농고를 막 일단 졸업을 하고 난 뒤부터는 아, 공부도 싫고 어 막 세상이 다 싫더랍니다. 그래서 어 막 이 산 저 산을 그, 그 서부 경남 쪽에는 뭐 지리산 자락하고 뭐 각종 산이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산 저 산 다니다가 지리산에서 막 저, 저 한참을 그 돌아다녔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지리산이 그 당시에 어 전국 각지에서 그 수도하러 오는 사람이거나 그런 소위 자칭 타칭 도사들이나 무당들이 그 지리산 자락에 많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하고 이제 교류, 교류를 하면서 이제 어떤 학문도 터득을 하기도 하고 그 사람들을 배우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이제 수련을 하는데 그 수련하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주역이나 이 사서삼경은 물론이고 불경에도 아주 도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뭐 반야심경은 물론이고 금강경, 화엄경, 능엄경, 그 불경의 뭐 제반 불경도 전부 통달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불선, 유불도라 그러죠. 유불선, 선도, 그러니까 도, 도교, 그 뭐 도교라는 거는 중국의 노자 장자 사상이 그 도가 사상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교, 불교, 선, 저, 도, 도교 사상을 다 섭렵을 한 사람이랍니다. 이 사람이. 또 거기서 이제 지리산에서 이제 스승을 하나 만났는데, 이 스승이 그래서 이제 이 스승을 만났는데 자기도 이제 그, 그 사람이 대단한 대단한 그, 음, 도사라는 걸 알고 이제 그 사람 밑에서 이제 제자가 되기를 원해가지고 그 사람 지리산에서 어, 그 사람한테서 음, 그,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아주 오래된 그 저기 주, 사주명리학에 관한 그 서적이죠. 거기 뭐 흔하지 않는 아주 비서인데, 그 백운산인 백운산인 윤일봉 청어선사라고, 청어선사. 그래서 그 사람이 그래서 열 명의 제자를 두고 수련도 시키고 그걸 가르쳤다고 하는데, 그 열 명의 제자 중에서 세 명이 나중에 아주 이런 나이에 다 죽고, 네 명은 정신 이상이 되어버리고, 세 명만이 온전히 그, 그 사람 밑에서 몇 년간의 그 수련을 마쳤다고 그래요. 그래 마치고 나서 이 사람이 이제, 어, 이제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 스물, 이십 한 삼 세 이때 이제 뭡니까, 군에 입대를 했어요. 군에 입대를 했는데 그게 천구백오십구 년에서 육십 년 정도일 겁니다. 이 사람이 삼십오 년생이니까 군에 갈 나이죠. 그래서 이제 배치를 받은 데가 부산의 군수기지 사령부라고, 그 지금 옛날 부산 양정에 있던 그 부대가 군수기지 사령부, 나중에 군수사령부로 바뀌었다가 그게 지금은, 그게 지금 아마 경찰청하고 시청 자리가 그, 그 군수, 군수사 자리인가 그건 확실치 않습니다만 그럴 겁니다. 거기에 근무를 하다가 그때 군수기지 사령관이 누구냐? 박정희란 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란 말입니다. 근데 쫄병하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계급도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데, 쫄병이지만은 또 그 사령관을 그 마주, 마주할 기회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거기서 이제 뭐, 이, 뭐 박정희도 알았겠죠. 이 친구가 그런 거를 뭐 사병이지만은 그런 어 사주명리학에 아주 뛰어난 사람이라는 건 알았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뭘 해봤냐면은 그 사령관 박정희를 보고, 사령관님은 우리나라의 제왕이 될 그런 사주나 관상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박정희가 웃으면서 <laughs> <laughs> 그게 뭐 가당치나 가당키나 한 마리가 하는 식으로 이제 그래 웃고 넘겼대요. 그런데 아, 요 박도사 박재산은 그렇게 말을 했지만은 사실상 우리가 육십일 년에 오일육 혁명이 납니다. 오일육 군사 쿠데타죠. 근데 박정희가 부산 군수기지 사령관으로 왔을 적에 그때 벌써 어, 어떤 그 혁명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쿠데타를 하기, 하리라 하는 생각을 부산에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뭐 그 당시에 여러 저 재력자들 이런 사람들한테 그때 벌써 어 조력을 원조를 바라기도 했고, 물론 뭐 그런 혁명을 한다는 소리는 안 했지만은 거기서 이제 응하지 않았던 김지태라고 부산일보 사장 조선견직 회장이 나중에 어 우리나라 육영재단이 뺏기고 하는 그 단초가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그 당시에 협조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박 대통령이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육십일 년에 쿠데타를 해가지고 대통령이 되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데 이제 이 이제 우리 저기 이 재산 박재현 씨는 이제 군을 졸업을 하고 나서도 아, 가야산 해인사, 그러니까 해인사가 가야산 자락이잖아요. 가야산 자락의 해인사에 해인사에 가서 또 수도를 한다고 하는데, 그 해인사에 어, 그 당시에 해인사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 뭐 팔만 대장경을 그 소유하고 있고 보유하고 있는 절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그 삼 대 사찰 중에 하나 아닙니까? 전라도 송광사하고 양산 통도사하고 이제 삼보사찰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해인사인데, 해인사가 아주 그 성녀들한테도 규율이 엄격하고, 그런데 어떻게 뭐 그것을 수도를 자기도 머리를 깎고 있는, 머리를 깎지 않은 그 처사이지만은 어 거기서 이제 수도를 하려고 어 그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억지로 부려서 뭐 부탁을 해가지고 거기 어 어디 기거를 좀 하게 됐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거를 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뭐 공부를 하고 해인사에서 이제 있, 있다가 자기 이제 부모가 결혼을 막 하라고 하라고 하니까 뭐 그래 이제 마지못해 이제 서른하나에 이제 결혼을 이제 했는데, 그 부인은 부산에서 저 부산 여자인데, 부산여고, 그 부산여고 옛날에 부산 명문여고 아닙니까? 그 부산여고 출신의 부인을 집안에서 이제 권유를 해가지고 이제 혼인을 했어요. 그 혼인을 하고 나서도 이제 자기는 이제 뭐야 가야산에 가서 수도해야 된다고 해서 수도를 하는데, 그 수도를 하는 도중에 에, 거기서 해인사의 그 절 안에서 그 살인 사건이 발생해요. 이제 소위 말하면 그 이십 대 젊은 처녀 시체가 숲속에서 발견이 되어 가지고, 그게 이제 발칵 뒤집어져 가지고 이제 스님들하고 뭐 중들이고 뭐고 전부 다 불려가서 조사를 다 받고 이제 이렇게 했겠죠. 그리고 그 시절만 해도 뭐, 뭐, 뭐 무지막지하게 고문도 하던 시절이니까 뭐, 뭐, 뭐 의심만 가면은 고문을 당했겠죠. 그래서 이제 했는데, 물론 뭐 박도사도 뭐 조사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건 기록이 없습니다만은, 그, 그래서 이제 스님들이 이제 뭐 이 범인이 누구냐고 서로 막 그걸 이제 안절부절하고 있는데, 그 이제 이 그 총무스님이 원래 이제 박도사한테 평소에도 좀 갑질을 하고 좀 깐깐했던 모양입니다. 그래 이 박도사가 내가 그 범인을 찾아낼 테니까 총무스님이 내한테 와서 저, 저 삼배하라고, 절 세 번 하라고, 응? 그러고 갑질한 거 미안하다고 사과하라고 그러고 이제 그래 시켰는데, 이제 그 절에서도 이, 이, 이 친구가 이제 뭐 그런 명리학을 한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자는 심산으로 이제 그렇게 응하고 그렇게 해주고 이제 하니까, 소위 말해서 지필묵을 가져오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종이하고 뭐, 저, 저 붓하고 가져오라 그러지. 그래서 이제 이 제산 박도사가 이제 이걸로 인해서 이제 경상남, 경상도 지방에 자기 이름 석자를 알리는 계기가, 큰 계기가 됐어요. 뭐라고 적어줬느냐 하면은, 어, 일목탱천, 한자로, 한자로 써보겠습니다. 한자로 써야 이 의미가 통하니까. 일목, 나무 하나라 이거죠. 이 탱자는 뭐냐면은 우리가, 우리가 지탱하다 할 적에 버티다 이런 뜻 아닙니까? 지탱하다 할 적에 쓰는 탱자인데, 뭐 천은 하늘천이고, 일목탱천, 나무 하나로 하늘을 바친다. 이거 뭐 대들보나 이걸 말하겠죠. 근데 일목탱천, 어, 그리고 이제 누구 소행이냐? 목자 지행. 그 목자 지행이 뭐냐면 이 목, 목 밑에 이 자자부터 뭐가 됩니까? 이시가 안 됩니까? 그러니까 이시소행이다 이거죠. 일목탱천은 뭐냐면 나무 하나로 받치는 거는 대들보를 만든 사람이 이거는 이시성을 가진 소위 말해서 목수다 이거죠.
그 절에서 이제 생각을 하니까, 아, 얼마 전에 공사가 그 절 공사 끝난 목수들이 다 갔는데, 어, 그중, 그 중에 목수 중에서 이제 명단을 보니까 이씨가 있더라 이겁니다. 이씨가. 이씨가. 그 이씨가 있으니까 그 명단을 조사해가지고 보니까 그 사람이 이제 벌써 공사 마치고 서울을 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압송을 해가지고 뭐 그때 뭐, 뭐, 뭐 짐작을 해보면은 뭐 천구백 그 뭐 저 육십 년대니까 뭐 거의 뭐, 뭐 고문이 뭐, 뭐 빈번하던 시절이니까 그 뭐 쪼아 보니까 뭐 금시 불었겠죠. 그래 이제 왜 죽였나고 하니까 그, 그 목수로 일을 하고 있을 적에 자기가 사귀던 애인이 찾아와 가지고 이별을 통보하려고 왔는 거예요. 그 이별하자고 하니까 격분해 가지고 이제 그렇게 살해를 해가지고 시체를 그 숲속에다 숨겼다. 그래 됐다 그래. 그래 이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이걸 합천 경찰서도 그렇고 이 뭡니까 저 저 해인사에서도 그렇고 이 이제 이 박재산에 대해서 박도사에 대해서 뭐 이제 뭐 이 이름이 이제 나기 시작을 했죠.
비 오는 날엔 더 젖고 바람 불면 더 흔들려. 왜 나만 이런 길이냐고 하늘에 묻다. 그래도 가끔은 저 멀리 불빛 하나, 그 하나에 의지해 오늘을 건너. 인생이란 무거운 짐을 지고 묵묵히 자기 속도로 가는 것. 누군가의 손이 잠시 닿아줄 때 그 무게가 사람인 걸 아는 것. 브릿지 내려놓으면 끝날까.